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시편 123편입니다. 제목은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어디를 바라보아야 할까요? 시선이 가는 곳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가는 곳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을 든다면 조용히 눈을 감고 하늘에 가는 것과 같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심한 멸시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사람들의 심한 멸시에서 구원하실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는 방법이 곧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안일한 삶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안일함은 거짓과 타협한 삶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넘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기도하게 됩니다. 시편 123편 1절부터 4절까지 낭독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시편 123편 1절부터 4절까지 낭독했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했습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주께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하늘을 향해 들리는 이유는 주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눈을 들어 기도할 때 또 한편으로는 실제로는 눈을 감고 하늘에 계신 주님의 전에 가는 상상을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직접 아뢰기 때문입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의 안일한 삶을 추구하고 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의 안일한 삶은 거짓과 타협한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안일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은 타락한 세상과 타협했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는 심한 멸시와 조소가 난무하는 세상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오직 주님의 뜻에 고정하겠습니다. 주님의 전에 고정하겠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뜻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